이 단계, 좋은 목소리를 가진 사람들의 비밀, 좋은 목소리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좋은 목소리와 나쁜 목소리 쉽게 구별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좋은 목소리는 잘 들리죠? 그리고 시작과 끝이 명확하고 호흡이 안정돼 있습니다. 반면에 좋지 않은 목소리는 시작과 끝이 명확하지 않고 호흡이나 발성, 발음이 불안할 때 좋지 않다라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. 목소리 어떤 부분이 좋은지 안 좋은지 쉽게 구분이 어렵다 보니까 연예인들 목소리 좋다는 분들 몇 분 사진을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연예인들 목소리가 좋은 분들 어떤 공통점이 있는데요. 여기 바로 옷차림에 있습니다. 한석규 씨나 김수현 씨나 이병헌 씨 같은 분들 어때요? 다 그렇습니다. 모두들 사극을 경험한 분들입니다. 사극은 야외 씬이 많기 때문에 본인의 발성이나 호흡이 좋지 않으면 잘 들리지가 않습니다. 발음이 좋지 않으면 웅얼웅얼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좋은 목소리라는 것은 역시나 호흡이 안정될 때, 그리고 발성과 발음이 명확하고 전달력이 좋을 때 좋은 목소리라는 평가를 받게 되고요. 여기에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본인의 진짜 목소리 톤을 써야지만 좋은 목소리다라는 평가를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 목소리, 누군가의 목소리가 좋다라고 해서 흉내내는 것 잠깐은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가성을 오랫동안 쓰다 보면 말하는 사람 자체가 목이 엄청 피곤하게 되고요. 듣는 사람도 부자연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목소리의 삼 요소, 호흡, 발성, 발음과 더불어 본인의 진짜 목소리를 써야 좋은 목소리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성대를 강화할 수 있는 좋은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준비 훈련에 대해서 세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성대를 강화하는 기본기입니다. 성대라는 것은 우리가 민감한 조직이기 때문에 함부로 만지긴 어렵지만 애둘러서 마사지를 해준다면 훨씬 더 부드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훈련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성대를 가볍게, 자기 여기 목 가운데 있는 부분이 성대입니다. 여기 부분을, 뒤쪽 부분을 살짝 돌려주신다는 느낌으로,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목 전체를 감는다는 느낌으로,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.
성대가 풀렸다, 성대가 어느 정도 부드러워졌다 라는 생각이 들면 이제 소리가 성대에 달라붙을 수 있도록 성대를 강화하는 훈련, 그리고 진성을 내는 훈련을 하시면 됩니다. 배에 힘을 주고 소리를 앞으로 아 소리를 보내는데 항상 일정한 소리가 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. 엄지와 검지로 성대 부분을 잡아당기면서 아 항상 일정한 소리가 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이렇게 먼저 성대를 풀어주시면 좋은 목소리를 할 수 있도록 준비 운동이 마무리됩니다.